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대마예요. 와우, 오늘 제가 연습 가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처럼 아주 자연스럽고 이런 것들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한번 출근해 보시죠. 자, 이제 출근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랑카나리아고요. 아, 저 하늘 보십시오. 지금 이제 3월인데 저렇게 반바지에 반팔 차림으로 다니는 분들이 계세요. 자, 볼까요? 그쵸? 하늘은 아주 맑고 좋아요. 최고의 날씨죠. 자, 여기 우회전 금지 표시가 있는데 우회전 안 할 거예요. 좌회전합니다. 자, 짜잔. 아이고, 꺾자마자 큰 게 하나 나타났죠? 자, 이게 그랑카나리아 대성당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뭐 대성당 노래 있죠? 대성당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하늘 위에 뭐 이런 거. 저는 잘 모르지만 아주 뭐 대성당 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건 무슨 양식일까요? 저는 공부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이 왼쪽 편에는 또 뭐지 이거? 강아지인가? 강아지도 있어요. 그리고 저 앞에 시청 건물이죠. 여기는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위도상으로 여기에는 아프리카예요. 아프리카 대륙 옆에 있는 섬입니다. 대신 스페인령이죠. 스페인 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날씨는 아프리카 날씨와 아주 흡사하죠. 길 가는 거는 좀 많이 자를게요, 여러분. 여기는 이제 완전 예전 양식 그대로의 집들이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교차로까지 왔어요. 자, 우리 집에서 극장까지는 한 5분여 남짓 걸립니다. 여기에서 길을 건너면 저쪽에 보이는 거, 아, 이쪽 이렇게 되면 저쪽에 보이는 거, 이게 극장 같죠? 저도 처음에는 극장 같아가지고 저쪽으로 향했었지만 극장이 아니에요. 뭘까요, 저게?
길 가는 사람한테 물어보고 싶어도 저는 좀 내성적이어가지고 잘은 그렇게 보이진 않죠. 굉장히 내성적이에요, 저. 제가 이렇게 밖에서 노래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웃깁니다. 내성적이죠. 자, 이제 길을 건너올 거예요. 자, 이 나라는요, 모든 유럽 국가가 똑같지만 이건 따라하면 안 되겠지만 저도 모르게 그냥 따라하고 있습니다. 빨간불인데 횡단보도에서 막 건너고 있어요. 왜냐? 어떻게 보면 약간, 차가 오고 있네요. 빨간불 됐어요. 이제 건너면 되는데, 이 유럽 국가들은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좀 실용적일 수도 있고 이런 거죠. 구애받지 않아요. 다시 한번 카메라를 올렸어요. 왜냐? 저 극장 앞에 저쪽으로 보이는 저 건물, 저게 시장이에요. 시장. 새벽 시장이죠. 자, 이게 바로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자, 정문인데, 정문은 여러분들 언제든지 그랑카나리아 여행 오시면 볼 수 있고, 오페라가 있으면 구경 들어가실 수 있는 바로 그 시설이죠. 항상 이 오페라 하우스나 콘서트 하우스, 콘서트 홀이나 이런 쪽은 출연자들이 들어가는 입구가 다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출연자를 만나기 위해서 그냥 연주 끝나고 로비에서 기다리면 나오지 않아요. 한국은 특이하게 그런 문화가 돼 있어가지고 많이들 공연이 끝나면 로비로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문화는 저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로비로 나가지 않습니다. 절대 유럽에서는요, 참고하세요. 로비나 그런 관객 입구 이런 쪽으로 출연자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기다려봐야 나오지 않아요. 그렇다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바로 오페라 극장 옆쪽으로 가면, 그 어느 극장이나 옆쪽으로 가면 다 이런 출입문이 나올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출입문이 따로 있습니다. 극장 출입문이죠. 자, 여기가 바로 출입문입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자, 들어가는 건 끊을게요. 자, 이제 극장에 들어왔어요. 자, 극장 출연자 입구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제 방이 여기에 따로 딱 돼 있네요. 자, 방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자, 안녕. 방 모습이에요. 자, 제가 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분장을 하고 그런 곳입니다. 여기 쉴 수 있게 소파도 마련돼 있고요. 화장실이에요. 자, 호텔 화장실 같죠? 자, 샤워 부스도 따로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분장을 하겠죠? 자, 이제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또 한번 볼까요? 자, 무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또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물 드세요 하고 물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무대 뒤쪽입니다. 공장 같죠? 굉장히 복잡해요, 무대 뒤쪽은요. 어느 극장이나 다 똑같습니다. 무대 뒤쪽은요, 이렇게 항상 뭘 하기 위한 준비가 완료가 돼 있죠. 자, 무대 옆쪽입니다. 그러면 객석을 바라봤을 때는 어떠한 모습인지 한번 볼까요? 예쁘네요. 옛날 모습 그대로를 보존하고 있는데요. 너무 깨끗해서 놀란 극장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무대 쪽에서 객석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특이했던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제일 첫 번째는 바로 이러한 것들이죠. 보세요. 이러한 것들이요, 전부 나무로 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자, 나무예요. 오래된 나무를 이렇게 정말 정교하게 계속해서 너무 깨끗해서 놀랄 정도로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놀란 거는요, 저 위쪽에 그림들이에요. 보통 저 그림들이 저렇게 드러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그 성당이나 이런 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빛을 이용해 가지고 계속 오페라 중에도 나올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정말 traditional한 유럽의 오페라 극장의 하나를 보고 계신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 바로 자막.
자막의 자막. 자, 이 자막의 본래대로 하면은 저 위쪽에도 있죠. 자, 여러 가지 서비스를 다 제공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있는 자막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위쪽에 있는 자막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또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런 사이드에다가도 자막을 달아놓죠. 근데 극장 사정상 여기는 사이드에 자막은 달 수 없어요. 자, 객석에서 무대를 봤을 때 이런 모습이 나오죠. 멋집니다. 뒤에 가서 한 번 더 볼까요? 자, 이 나무라는 게 지금 걷고 있을 때 따닥따닥 소리 나는 거 들으시죠? 다 이건 나무예요. 아, 안녕 사자야. 자, 여기에서 무대를 바라봅니다. 아우, 나이스하다. 예쁘죠? Jesus. 자, 저거 보세요. 저런 식으로 이제 나온다는 거죠. 빛이요. 하, 아름답네요. 보통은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이제 무대만을 바라보고 계시겠죠? 자, 제가 여기서 보는 모습은 바로 저 뒤쪽에 있는 저 객석들이에요. 이 무대의 모습은 자, 보시다시피 굉장히 복잡합니다. 안전에도 유의를 해야 되겠죠? 자, 여기 여기서 불도 나올 거고요. 여러 가지가 이제 일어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싶었던 그런 부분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한테는 일이지만, 일 때문에 계속 여기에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곳이 굉장히 궁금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겁니다. 재미가 있으셨으면 좋겠지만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저희 같은 사람들이 이제 일을 하는, 노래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일상이거든요. 우리가 꼭 해야 되고 우리가 이것이 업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지만, 이거를 보고 계신 관객 입장에서는 굉장히 새로운 일일 거예요. 아, 이게 무대가 이렇게 생겼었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구나. 아, 거기 이런 방에서도 쉬고, 그 다음에 무대에서 객석을 봤을 때는 이런 모양이겠구나 라는 걸 이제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보여드린 거예요. 이런 모습 되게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계속해서 클래식 도장 깨기는 계속될 겁니다.